루게릭병, ALS, 근위축성 측삭경화증, 근위축성 측색경화증, 근위축성 축삭경화증, 근위축성 축색경화증. 루게릭 시소탕으로 좋아지고 계시는 환자분께서 말씀하십니다. 원장님, 기적입니다. 그러나 주변에 알려도 믿질 않습니다. 동양한의원이 말씀드립니다. 예, 기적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한번 발생한 루게릭병은 점점점 나빠질지언정 좋아질 수 없다라는 통념이 지배하기에 주변 분들에게 추천해 주셔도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근위축 측삭경화증 에이엘에스로 확진받진 않으셨지만 루게릭병으로 근육경련, 근육강직, 근육통증 등뿐만 아니라 근육무력이 진행되는 환자분께서 도움을 청하셨습니다. 원장님, 굳이 루게릭병을 일찍 확진받을 필요가 있겠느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다니고 싶은데 열심히 다녀라 라는 포기한 듯한 양방의 소견을 들으시고 루게릭병으로 확진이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 사이에 수많은 곳에서 치료를 받아보았지만 점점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라고 하소연하셨던 환자분께서 간곡하게 요청을 하셨습니다. 루게릭병의 진단 과정이 여의치 않아 확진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근육의 떨림, 근육의 뻣뻣, 근육의 아픔 등이 점차적으로 심해지고 더불어 근육의 힘 빠짐 또한 심해지기에 루게릭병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판단하셔서 많은 곳에서 처치를 받으셨던 것 같습니다. 루게릭병 환자분을 직접적으로 뵌 적이 없어 치료를 시도해보진 않았지만 기존에 치매, 파킨슨병, 파킨슨증후군 환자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니 루게릭병 치료를 원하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라고 격려해드렸습니다. 도움을 요청하셨기에 루게릭 시소탕을 처방해드렸습니다. 루게릭 시소탕을 하루에 십오 회에서 이십오 회까지 복용하셨습니다. 원장님, 기적입니다. 확실히 근육의 떨림도 좋고 근육의 뻣뻣함도 줄어들고 근육의 아픔도 줄었습니다. 더구나 특히 앉았다 설 때 근육에 힘 빠짐 같은 게 있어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는 이전보다 앉았다 서는 동작도 훨씬 수월합니다. 너무도 기뻐 주변의 루게릭병 환자분들에게 말을 해도 믿지를 않습니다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루게릭 시소탕을 잘 챙겨 복용하셔서 점차적으로 근육 경련, 근육 강직, 근육 통증, 근육 무력이 좋아지고 계실 것입니다. 당연히 기쁘셔서 주변에 알고 계시는 루게릭병 환자분들이나 가족분들에게 알리셨을 텐데 처음부터 말씀드렸듯이 세상에 왜곡된 편견에 사로잡혀 있기에 나으셔도 믿지 않을 겁니다 라는 통념은 쉬 바뀌지 않을 겁니다. 다른 루게릭 환자분들과 가족분들이 안타까우실 텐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것도 인연인데 라고 칭찬해드리고 소개해 주시려고 하심에 대해서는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루게릭 시소탕을 하루에 십 회에서 십오 회 복용하실 수 있도록 처방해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